안녕 보링차들. 벌써 12월이 됐잖아요 여러분. 올해가 다 갔어요.
나 23살이야.
제가 올해 5월에 아주 큰 수술을 했었잖아요. 허벅지 지방흡입 수술을 했었잖아요.
회복실에 누워있고요.
근데 저 개 미쳤는데요? 허벅지가. 그래서 지금 12월이어서 이제 딱 6개월이 지났어요.
근데 제가 6개월이 지나면 집 Q&A를 찍으리라 했었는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지흡 Q&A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딱 봐도 엄청 얇아졌어. 하게 된 계기, 다시 살찌면 만족도, 빈혈이 미친 듯이 오는 거예요.
진짜 너무 어지럽고 토할 것 같아가지고 철분제를 그냥 계속 먹어.
뭐 잔말 말고 한번 가볼까요? 우선 제가 가격이랑 병원 정보는 얘기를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의료법 플러스 괜히 부작용이 생기거나 문제가 생길 경우에 저한테도 책임이 있을 것 같기 때문에 그냥 알려드리지 않고 있어요.
가격은 그냥 몇백만 원은 기본으로 생각하고 가시면 되고 참고해서 한번 시작해볼게요. 다리가 근육형이었나요? 지방형이었나요? 저는 완전 지방형이었어요.
상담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만져보더니
어우, 지방 덩어리 어떡하면 좋아.
이럴 정도로 그냥 다리 전체가 다 지방이었어서
그래서 지방흡입하면 그냥 대박날 케이스였어요. 하게 된 계기, 제가 최저 몸무게가 48kg까지 뺐었거든요.
한 2, 3년 전에
근데 다리만 봤을 때 55kg 같은 거예요, 제가 느끼기에.
그래가지고 저는 오직 다리살을 빼기 위해서 그렇게 48kg까지 뺐는데
그러니까 얼굴이 진짜 막 수척해 보이고 가슴이 너무 작아진 거예요. 그냥 저는 그렇게 막 엄청 마를 때까지 살을 빼도 다른 데만 이상해 보이지 다리가 해결되는 게 아니었어요. 그냥 진짜 다리가 저의 인생의 가장 큰 콤플렉스였어요. 그래서 진짜 많이 고민을 하다가 하게 되었습니다. 한다고 했을 때 주변 사람들 반응. 일단 부모님은, 엄마도 약간 하체 비만이에요.
제가 엄마한테 유전받은 건데 같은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여자로서,
하고 싶으면 해라. 근데 위험하지 않겠냐 뭐 이 정도였고, 친구들은 되게 신기해했어요.
왜냐면 지방흡입이 주변에 막 많은 사람들이 하는 또 수술은 아니다 보니까
어? 지방흡입 한다고?
하면서 딱 근데 말리는 사람은 또 없었어요. <laughs> 왜냐면 저 어렸을 때 본 친구들은 제가 막 뚱뚱했을 때나 말랐을 때 다리를 아니까 뭐 반대는 딱히 안 했던 것 같아요. 둘레 변화. 일단 제가 하기 전에가 52였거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안 됐어요.
제가 한번 재볼게요. 응? 말이 안 되는데? 45. 45인데요? 45? 45, 6 정도 하는 것 같은데요? 눈바디 변화. 눈바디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딱 봐도 엄청 얇아졌어요. 몸무게 변화는 진짜 거의 없고 그냥 다리만 이렇게 얇아졌어요. 몸무게 변화가 어느 정도 있었나요? 일단 처음에 하고 나서 제가 진짜 일주일 동안 그냥 침대에 누워있었어요.
움직일 수가 없고 그냥 개 아파가지고
그랬더니 살이 48kg까지인가 빠졌어요.
한 51 정도에 수술하러 들어갔던 것 같거든요. 그 당일에.
그리고 지금은 다시 또 51로 돌아왔습니다. 한 48, 49로 살다가 걸어다니면서 일상생활 다시 하니까 바로 50까지 올라왔고, 그래서 몸무게는 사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빠진 건 없습니다.
만족도. 저는 만족도가 그냥 160%인데
다시 돌아가서 지흡할래 해도
저 무조건 할 것 같아요. 는 근데 이제 희망편이었고,
이제 절망편으로 좀 들어가 볼까요?
부작용. 초반에 근데 약간 빈혈이 진짜 자주 와가지고
왜냐면 피를 막 엄청 다 뽑았을 거야. 지방이랑 피랑 다 뽑아서.
빈혈이 미친 듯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샤워하다가 픽픽 쓰러질 뻔하고 철분제 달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한 그냥 1, 2주 정도고
그 외에 지금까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부작용은
지금은 아예 없어요. 수술 직후 가장 힘들었던 점. 와, 진짜 수술 직후에는 그냥 죽고 싶었어요, 진짜.
<gasps> 지금 생각만 해도 너무 힘든데.
일단 마취 기운도 안 깬 상태로 수술 끝나고 집에 와요.
근데 막 무슨 액체 같은 거 다리에서 흘러가지고 침대 다 물 받아댔지? 그리고 막 진짜 너무 어지럽고 토할 것 같아가지고 철분제를 그냥 계속 먹고
첫 번째 날은 또 통증이 많이 없는 거예요, 생각보다.
마취균 안 깨고 막 이것저것 좀 정신이 없었을 뿐이지. 근데
와, 두 번째 날 일어났는데 보통 뭐 다리 운동 안 하다가 하면은 다리 막 다음날 너무 땡겨서 막 계단 못 올라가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고통에 진짜 한 500배?
와, 진짜 살면서 느껴보지 못한 고통이었어요. 진짜 가만히 있어도 죽을 것 같고
그래서 그냥 눈 뜨자마자 바로 약 먹고 누워있는 거 외에는 할 수가 없어요. 걸어다닐 수도 없고.
그냥 겁나 쩔뚝쩔뚝 이런 거 짚으면서 다녀야 되고
그리고 압박복을 계속 입어야 되거든요. 초반에는 진짜 입고 벗는 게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진짜.
그냥 피부 겁나 땡기지. 화장실 가려면 또 압박복 이렇게 내려야 되잖아요. 근데 내리는 순간 그냥 죽음이야, 죽음. 진짜 너무 아파, 너무.
근데 그거 그냥 힘든 거 한 1, 2주 정도고,
그 이후에는 그냥 딱히 뭐 힘들었던 건 없는데
와, 직후에는 아프고 화장실 가는 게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흉터는 있나요? 있으면 티가 날 정도? 주사 들어가는 부위가 앞쪽에 2개, 엉덩이 좀 밑쪽에 2개가 있는데 이렇게 유심히 봐야 있을 정도지 지금은 근데 아예 거의 없는 편이긴 해요. 멍이랑 붓기는 언제쯤 빠지는지. 붓기는
한 달이 지났을 때 70%, 두 달에 80%, 세 달에 90% 하고.
6개월 정도
딱 지금 저 상태로 되면은
100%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멍은 한 아예 엄청 잔멍들까지 다 빠지는 데는 3주에서 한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2주까지는 진짜 시퍼런 보라색 멍도 있고
노란색 멍도 있고 생쇼였는데
2주 때까지 멍 진짜 심하고 그냥 아예 뭐 짧은 거를 입지도 못할 정도로.
그리고 나서는 그냥 슬슬 다 빠지는 것 같아요.
압박복 입어야 하는 기간. 압박복은 자기 자유인데 두세 달을 말씀하시긴 하거든요. 한 달 정도는 24시간 계속 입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 통 넓은 바지만 입고 다니고 그랬었거든요.
압박복 입고 그 위에 입고.
그래서 저는 한 달 정도 그렇게 열심히 입고 그 뒤는 잘 때만 입던지 아니면 낮에만 입던지 그냥 반나절만 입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잘 입어야지 압박이 잘 되면서 붓기랑 뭐 이런 게 잘 빠지는 거니까.
그래도 두세 달은 뭐 잘 때만 입어도 되니까 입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일상생활 언제부터 가능한가요? 전 4일차부터 산책을 좀 나갔던 것 같거든요.
4일차부터는 거북이처럼 느릿느릿 한 발 한 발 걸을 수 있을 정도여서
막 완벽한 일상생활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뭐 걸어다니고 뭐 업무 보고 이 정도는 한
4, 5일차부터 할 수 있는 것 같고
완벽하게 걸어다니려면 한 2, 3주? 2, 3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간이 조금 있고 여유가 있으실 때 수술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시 살찌면 울퉁불퉁하게 찐다는데 네, 완전. 그러니까 저는 살이 막 쪘던 적은 없거든요.
그냥 일시적으로 그냥 많이 먹어서 부은 거겠죠? 근데 아무튼 그게 이제 살찐 것처럼 보이니까.
부으면 일자로 붓는 게 아니라 약간 울퉁불퉁하게 부어요. 그래서 이대로 살이 찌면 진짜 울퉁불퉁하겠구나 이게 딱 느껴졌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발악하고 살 안 찌려고 하체 운동 진짜 열심히 하고 홈트하고 막 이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리가 진짜 잘 부어요.
제가 원래 다리가 이렇게 붓는 스타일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다리가 진짜 잘 붓고 약간 호르몬 건드리면서 제 체질 좀 바뀐 것 같아요.
다리 붓는 것도 그렇고 생리 전에 제가 몸무게가 느는 스타일이 아니었거든요. 그냥 이러나 저러나 맨날 똑같았는데 생리 직전 몸이 막 붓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이제 몸무게가 확 늘고,
안 그랬던 것들이 막 그래진 것들이 좀 몇 개 있어요. 지흡하고 나서부터 딱 그 시기부터. 살찔 때 지흡한 부분이 좀 덜 찌나요? 다른 데 찌나요? 아, 근데 제가 이게 막 살이 쪄본 적이 없어서 정확히는 모르겠거든요? 근데 확실히 다리 쪽에는 옛날보다 안 찌는 건 맞아요.
왜냐면 같은 몸무게였을 때보다 지금 다리가 너무 많이 말도 안 되게 얇고,
막 제가 크게 살찐 적은 아직 없어서 혹시 나중에 살이 찌게 된다면 다시 한번 Q&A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은 그냥 가급적 안 찌는 게 좋죠?
왜냐면 돈 몇백만 원 들여서 했는데 다시 살찌면은 안 되잖아요.
그리고 지흡 재수술을 하면 비용이 훨씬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지흡까지 왔다 하면은
이 악 물고 저처럼 관리를 좀 빡세게 하시는 걸.
놀랍게도 끝났습니다. 근데 사실 성형이라는 게 꽂히면 막 하고 싶다가도 진짜 무서운 거거든요? 저야 이렇게 보여지는 직업이니까 화면에 두껍게 나와서 한 건데 그냥 웬만하면 그냥 살아가시고 너무 스트레스다 아니면
내가 좀 보여지는 일을 한다, 남들의 시선이 신경 쓰인다.
뭐 이렇게 하면은 진짜 신중하게 고민한 후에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절주절 지흡 Q&A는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